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PPST 반배치고사 준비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2020년 갈래복합 부분이에요. 그래서 윤선도의 오우가랑 박완서의 꽃출석부 이 두 가지가 박완서의 꽃출석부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갈래복합 부분인데 대부분 시조가 나오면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시조 부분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문제를 어떻게 풀면 좋을지까지 우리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2020년 고1 3월 모의고사 시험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22번부터 26번까지입니다. 일단 처음에 가에 나온 윤선도의 오우가부터 분석을 해볼게요. 제 1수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이렇게 간단한 거 정도는 해석할 줄 아셔야 되는데 내 벗이 몇이나 하니, 벗이 뭐예요? 친구죠. 내 친구가 몇인가 하니까 수석과 송죽이래요. 수석, 송죽. 간단한 한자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1수에는 보이나요? 친구가 몇이냐면 수, 뭐겠어요? 물이죠. 물, 석, 바위입니다. 바위, 송, 소나무, 죽, 대나무입니다. 내 친구가 그래서 4명이 소개를 해줬는데 수, 물과 돌, 바위와 소나무와 대나무 이 4명을 소개해줬네요. 그리고 마지막 한 명 더, 동산에 달이 오르니 그 더욱 반갑구나. 동산에 달이 올랐대요. 그게 더욱 반갑대요. 누구도 있어요? 달도 있는 거예요. 달. 자, 그래서 내 친구가 5명 있는데 수석, 송죽, 그리고 동산에 떠오르는 달도 반가워. 그러면 5명이네요. 물, 바위, 소나무, 대나무, 달. 지금 친구 5명을 소개시켜주고 있어요. 두어라. 이거 아무런 의미 없죠. 감탄사예요. 아, 이 다섯 밖의, 밖의 소리 나는 대로 읽어보면 밖에. 이 다섯 밖에 더하여 무엇하리. 이 다섯 밖에, 이 다섯이 최고인데 또 다른 거 더해서 무엇해? 이 다섯이 최고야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친구는 5명이 있습니다. 물, 바위, 소나무, 대나무, 달 이 5명을 소개시켜줬어요. 내 친구 5명. 이게 제 1수의 얘기입니다. 자, 제 2수로 넘어가 볼게요. 구름빛이 좋다 하니 검기로 자로한다. 구름빛이 좋대요. 구름빛이 너무 좋은데 검어지는 경우도 자주 있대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일단 1수에는 지금, 2수에는 지금 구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구름 빛이 좋은데 검기도 자주 검어지고 바람소리 맑다 하나 그칠 적이 한오매라. 자, 바람소리가 맑기는 한데 그칠, 바람소리 이게 너무 좋은데 바람소리가 그칠, 그만 불 때도 있다. 좋고도 그칠이 없는, 자, 좋기도 하고 그칠 데가 없는 것은 바로 물인가 하노라. 아, 그럼 알겠다. 구름과 바람 그리고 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아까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내 친구는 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구름과 바람은 바로 가변성, 변하는 친구들이라는 거예요. 가변성을 얘기하고 좋은데 구름과 바람도 좋은데 금방금방 변하는데 좋으면서도 변하지 않는 거는 바로 이 내 친구 물이래요. 그래서 얘는 불변성을 얘기하고 있네요. 모르면은 헷갈릴 수도 있겠죠. 구름 빛이 좋다라고 하니까 구름 좋은가 보다, 바람 좋은가 보다 이런 식으로 시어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잘 보세요. 지금 누구를 예찬하기 위해서 누구를 깎아내리고 있나요? 구름과 바람을 깎아내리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좋은데 변한다 이 말이죠. 물은 변하지 않는다. 자, 이것 보고 뭐라고 할까요? 이 물을 예찬하기 위해서 다른 안 좋은 것들, 아, 얘네들은 변하는데 얘는 안 변해, 짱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 바로 대조법이 쓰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읽어볼게요. 구름빛이 좋다하니 검기를 자로한다. 바람소리 맑다하니 그칠 적이 한오매라. 뭐예요? 대꾸법도 쓰였습니다. 그래서 수사법에는 지금 대조법과 대꾸법이 두 가지가 쓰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삼수로 넘어가 볼게요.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 지고, 꽃은 피는데 예쁘게 피는데 금방 쉽게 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자, 풀도 푸른데 누러지죠, 여러분. 풀이 시간이 지나면은 누렇게 변하잖아요. 시들고. 그래서 또 여기랑 비슷하네요. 꽃 예뻐 피는데 금방 쉽게 져. 그리고 풀도 푸른데 금방 져. 역시나 이것도 세모 표시를 해볼까요? 가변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변한다. 그러면은 마지막에는 당연히 두 번째로 소개한 이 바위를 예찬하겠네요. 아마도 변치 않을 손 바위뿐인가 하노라. 아마도 변치 않는 거는 바위밖에 없다네요.
자, 바위 내 친구죠? 바위 내 친구. 아이고, 사랑해. 그래서 얘는 변하지 않는 불변성을 가지고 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얘도 봐보면은 똑같이 대조법이 쓰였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변치 않은 수는 바위인가 하노라. 그래서 대구법이 쓰였어요. 사수 가볼게요. 더우면 꽃 피고 추우면 잎 지거늘 소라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구천에 뿌리 곧은 줄로 근로하여 아노라. 더우면은 꽃이 피고 추우면은 잎이 진대요. 또 가변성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소라 부르고 있습니다. 무슨 법? 돈호법이죠. 소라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소라 너는 눈서리가 쳐도 꼿꼿이 피어 있구나를 의문형으로 얘기했네요. 이거 보고 설의법이라고 하죠. 구천 땅속 깊이 뿌리 곧은 줄로 근로하여 아노라. 아, 너는 땅속 깊이부터 뿌리를 단단히 박고 일자로 뿌리 곧게 내두고 있구나. 그래서 여기서는 꽃이랑 잎도 나오네요. 이거 가변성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 소라. 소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소나무 내 친구예요. 여기서 쓰임법은 바로 돈호법. 불렀다라는 거예요. 말을 건네는 형식 맞죠? 말을 부르고 있어요. 소라라고. 제 오수로 가볼게요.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곡기는 뉘시키며 속은 어이 비었느냐. 자, 나무도 아니고 퀴즈. 나무도 아니고 풀도 아니고 고든데 안에 비어있는 거. 대나무죠. 네, 여기서 대나무라고 나와 있지 않아도 우리는 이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로 통해서 아, 대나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수에서는 지금 대나무에 관해서 예찬을 하고 있어요. 자, 대나무에 관해서 지금 예찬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사시에 푸르니, 사시 사계절 내내 맨날 맨날 푸르니까 그를 좋아하노라. 아, 너도 변하지 않고 사시사철 푸르구나 라고 대나무에 대해서 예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은 더움, 사수부터 다시 봐볼게요. 더우면 꽃 피고 추우면 잎지거늘. 여기에서도 바로 대구법이 쓰였어요. 가락이 느껴지면 대구법이에요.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이런 식으로 된 것도 대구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나무까지 예찬했으면 지금 누구만 얘기 안 했어요. 친구 소개했습니다. 2수에서 물, 3수에서 바위, 4수에서 소나무, 5수에서 대나무. 그럼 6수에서는 당연히 달이 나올 거다. 달이 나올 거다. 이 정도 예측은 할 수 있어야 돼요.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이 너만한 이 또 있으랴. 보고도 말 아니하니 내 멋진가 하노라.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춘대요. 우리 시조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달 나와가지고 만물을 다 비춰주세요. 환하게 비춰주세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선정하세요. 선정, 선정, 선한 정치, 착한 정치 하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뭔 얘기하고 있죠? 선정. 선정의 마음과 그리고 보고도 말을 아니한대요. 달이 높이 떠서 항상 모든 걸 다 보죠. 근데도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침묵, 과묵, 과묵함. 자, 선정과 과묵, 뭐의 덕목일까요, 과연? 그렇죠. 바로 선비의 덕목입니다. 선비의 덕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선정, 선비의 덕목, 침묵, 선비의 덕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까지 소개를 했네요. 그럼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윤선도 우가 자주 나오는데 그렇게 어려운 시는 아니에요. 친구가 5명 있다고 자연 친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수에서는 내 멋진 5명 있대. 물, 바위, 소나무, 대나무, 그리고 동산 위에 떠있는 달. 이 5명, 이 5명만 있으면 충분해. 다른 게 뭐가 필요해? 라고 얘기해서 이수부터 친구 소개 들어갑니다. 구름 좋은데 너 자주 검어져. 바람 좋은데 그칠 때도 있어. 변해. 가변한단 말이야. 하지만 물은 좋은데 변하지 않아. 불변이야. 삼수에서는 바위를 소개하죠. 꽃은 쉽게 피는데 쉽게 져. 그리고 풀도 푸른데 금방 누래지잖아. 변하지 않는 거는 바로 이 바위밖에 없어. 그리고 사수에서는 꽃과 잎 금방 피고 져. 근데 소라, 너는 어때? 눈소리도 모르고 그렇게 사시사철 푸르게 있냐? 라고 돈호법을 써가지고 소나무를 예찬하고 있고요. 오수에서는 대나무 예측할 수 있었죠? 나무도 아니고 풀도 아닌 것이 곡기는 완전 곧은데 안에 텅 비어있어. 아, 대나무를 얘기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사시사철 계속 푸른 대나무 너무 좋다. 육수에서는 달, 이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춘대요. 달이죠. 달이 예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만물을 다 비추는 거 선정, 그리고 모든 걸 다 지켜보는데 아무 말하지 않아요. 바로 과묵, 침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들은 다 선비의 덕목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윤선도 오우가 정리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이 시도 보면은 고2 모의고사라 그런지 많이 쉽게 풀이되어 있는 편이에요. 조금 더 어렵게 나와도 윤선도 오우가 나 내용 아는데? 라고 자신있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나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나 가볼게요. 박완서의 꽃 출석부. 읽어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읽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핵심 포인트만 집어볼게요. 처음에 잡초처럼 생긴 복수초를 보고 이거 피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눈이 내렸어요. 눈이 내려서 아, 뭐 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복수초가 눈을 녹이고 피어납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죠? 아, 정말 이 복수초의 강한 생명력에 대해서 감탄하고 기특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마당에 앞으로 자연의 질서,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알맞게 피어올 그 꽃들에 대해 기대감, 애정, 뭐 기다림 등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꽃출석부예요. 여기서 하나 눈치채셔야 되는데 뭔가 꽃 나오잖아요. 꽃, 가에서도 꽃이 나오죠. 나에서도 꽃이 나와요. 근데 다른 의미죠. 가에서 꽃은 어떤 의미예요? 가변하는, 변하는 친구로 뭔가 부정적인 속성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나에서 꽃은 글쓴이가 친밀감을 가지고 그리고 기대를 가지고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뭔가 기특하다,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대상입니다. 이 두 개의 대상이 같이 나오지만 가나 완전 반대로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고 공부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2번 표현법 특징 같은 거 우리 어떻게 풀면 된다고 했죠? 일단 처음에 22번에 1번 봐볼게요. 색채어. 색채어를 사용했는지 볼까요? 색채어. 가에서는 무조건 색채어가 쓰였죠. 가의 이 수부터 보면은 구름빛이 좋다, 아니 검기로 자로한다 라고 하든지, 혹은 너는 어찌 푸르니 그를 좋아하느라 뭐 이런 식으로 푸르다 검다라고 색채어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나에서 볼까요? 나에서도 색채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에서 색채어 보면은 많이 나오죠? 흑갈색 잔뿌리, 검은 흙, 혹은 여기 샛노란 꽃, 진한 황금색 등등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쓰인 거는 바로 1번이 되겠네요. 2번, 서리적 표현을 통해 대상에 대한 그리움을 강조하고 있다. 서리적 표현이 일단 쓰였는지 볼게요.
솔아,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제 사수에서 서리법이 쓰였다고 우리 나왔습니다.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속이 어찌 그렇게 비었느냐? 라고 얘기하는데 서리법은 쓰였지만 지금 그리움을 강조하고 있나요? 그리움을 강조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아니에요. 나에서는 서리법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3번 볼게요. 음성상징어를 사용했대요. 음성상징어 일단 가에는 확실하게 안 쓰였습니다. 그럼 나에선 쓰였을까요? 네, 잘 읽어보면 쓰였어요. 밑에 보면은 축 처진 소나무 가지라고 해서 축 처졌다고 표현을 하면서 축이라는 음성상징어를 사용했죠. 그래서 나에게만 해당되고 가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4. 말을 건네는 방식. 어디에 쓰였다고 제가 얘기했죠? 솔아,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라고 돈호법 말을 건네는 방식이 쓰였다고 했어요. 나에서 쓰였을까요? 나에서 쓰이지 않았어요. 5번으로 가볼게요. 반어적 표현. 반어적이 뭐죠? 하고 싶은 말을 반대로 말하는 것 보고 반어적이라고 하죠. 가나 어디에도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바로 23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3번. 보기 있으면 제가 뭐라고 했죠? 너무 꿀이라고 했어요. 보기 봐볼게요. 가의 화자와 나의 글쓴이 모두 관찰한 경험을 바탕으로 사물의 속성을 인식하고 있다. 맞죠. 자연 관찰했고 그리고 꽃 관찰했죠. 사물의 속성을 인식하는 것은 사물의 모습에서 추상적인 의미를 발견해내는 것이다. 그런데 관찰된 겉모습은 사물의 속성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방해가 되기도 한다. 겉으로 봤을 때 처음에 글쓴이가 어땠죠? 복수초 못 피어날 것 같아 라고 했는데 관찰하다 보니까 되게 강한 생명력을 가졌구나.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한번 1번부터 봐보겠습니다. 가. 사수에서 화자는 눈서리 속에서 잎이 지지 않는 모습에서 시련에 굴하지 않는, 자, 굳건함 동그라미 쳐보고 솔이랑 연결시켜 볼게요. 굳건함을 솔의 속성으로 인식. 맞죠? 솔 굳건하죠. 굳건함 솔의 인식 맞아요. 그래서 맞아서 오답입니다. 가의 오수에서는 화자는 곱고 사계절 푸름을 잃지 않는 모습에서 본 모습을 지켜나가는 꿋꿋함 동그라미 쳐보실게요. 거기다가 대나무 연결시켜 볼게요. 대나무 꿋꿋함 맞죠? 그래서 2번도 맞아요. 3번 가볼게요. 가의 제6수에서 화자는 달이 높이 떠있는 것이 보고도 말을 아니하는 과묵함이라는 속성을 인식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자, 봐볼게요. 달이 높이 떠 있어요. 떠서 모든 걸 보는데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과묵해요. 이게 잘못 이해했나요, 속성을? 아닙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이어서 봐볼게요. 나에서는 글쓴이 하찮은 잡초처럼 보이는 겉모습으로 인해서 눈 속에서 피는 복수초의 강인함이라는 속성을 한동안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군. 자, 강인함 동그라미 쳐볼게요. 복수초 연결시켜볼게요. 복수초가 강인하다는 걸 나중에 알았죠? 근데 처음에는 잡초처럼 보여서 금방 죽겠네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인식했죠. 그래서 한동안 인식을 못했다고 하니까 맞아요. 5번 봐볼게요. 나는 글쓴이는 작은 키로는 견디기 어려운 두터운 눈을 녹이고 꽃을 피운 모습에서 역경을 이겨내는 생명력 동그라미 칠게요. 자, 생명력이랑 복수초 연결시켜 볼게요. 강인한 생명력에 감탄을 했죠. 그래서 알맞게 속성에 이어져 있어서 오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틀린 거는 3번. 방해가 되지 않았고 알맞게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23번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24번 돌아가 볼게요. 가의 시상 전개 방식. 우리 아까 정리했던 거, 칠판에 정리했던 거 예쁘게 잘 필기하셨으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예요. A에서는 중심 소재를 무생물, 생물, 천상의 자연물로 엮어서 묶어서 제시하고 있다. 자, 무생물, 생물, 천상의 자연물 뭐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어려울 거 없어요. 무생물은 뭐예요? 수석, 물이랑 바위, 그리고 송죽은 생물이죠. 천상의 자연물은 뭐예요? 달. 아, 맞네. 그래서 중심 소재를 5개 소개했는데 수석, 송죽, 달 이렇게 굳이 세 분야로 나눈 이유는 생물, 무생물, 천상의 자연물 이렇게 나누기 위해서구나 라고 여기서 아셨어도 됐어요. 그래서 맞습니다. B에서는 대조의 방식을 활용하여 B 어디죠? 2, 3수 기억나나요? 바람은 좋은데 검어져. 그리고 꽃은 피는데 쉽게 져. 이게 2, 3수였죠? 그래서 대조의 방식을 활용해서 중심 소재를 예찬. 맞아요. 내 친구들 예찬하려고 다른 애들 깎아내줬어요. 그래서 2번도 맞습니다. C에서 B와 유사하게 대꾸법의 방법을 통해 시적 운율감. 네, 2, 3, 4, 5수 다 대꾸법이 쓰였죠. 그래서 맞습니다. B와 C에서는 중심 소재를 향했던 화자의 시선이 D에서는 내면으로 이동. 풀어서 설명해 볼게요. 2, 3, 4, 5수. 수석, 송죽. 수석, 송죽 예찬하는 거기서 화자의 시선이 D, 육수, 달 소개하는 장면에서는 내면으로 이동하고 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거는 선경후정이라는 방식인데 앞에서는 막 자연 예찬하다가 뒤에서는 내 감정을 얘기하는 거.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나요? 아니요. 얘는 1수에서는 소개를 했고 2, 3, 4, 5, 6수에서는 1수에서 소개한 이 5명들을 그냥 쭉 나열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뭐 6수에서 내 마음을 얘기하고 있다. 그거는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 D. 제6수에서는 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B, C, D의 각수에서는 A에 언급한 중심 소재를 순차적으로 제가 한 말이네요. 2, 3, 4, 5, 6수에서 소개한 거는 다 1수에서 처음에 소개를 끝냈죠. 그래서 맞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5번부터 쭉 가볼게요. 꽃에 대한 심리적 태도를 고려할 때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로 알맞은 것은, 기역은 뭐죠? 가에 나오는 꽃, 니은은 나에 나오는 꽃입니다. 이게 두 개가 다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1번부터 봐보면은 가에 나오는 가의 꽃은 화자의 동질감. 일단 틀렸어요. 2번 가의 꽃은 화자의 안도감. 가의 꽃은 뭐였죠? 바위를 예찬하기 위해서 변하는 가변성의 존재라고 되게 부정적으로 본 게 가의 꽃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기역의 화자의 거리감 맞죠? 거리감 맞아요. 니은 복수초의 그 꽃, 글쓴이의 친근감 맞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각각 같은 꽃이지만 다른 속성을 보고 다르게 인식하고 있다는 거 알아둬야 돼요. 오우가에서 나오는 꽃은 가변하는 되게 안 좋은 속성으로 얘기를 했고, 나에서 나오는 꽃은 강인한 생명력, 되게 긍정적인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이 두 개 차이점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기출변형이 돼도 이 꽃에 대한 문제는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서는 기러기가 같은 소재였는데 조금 다른 의미였죠. 이런 것처럼 여기서도 꽃이 나오지만 살짝 다르게 이해하고 있다. 이런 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26번 가볼게요. 26번 나의 내용 구할 때 A. 출석부에 담긴 의미. 이런 거 중요하죠. 출석부에 담긴 의미 봐볼게요. 더 많은 종류의 꽃들을 마당에 심고 싶어하는 글쓴이의 소망? 아닙니다. 마당에 알아서 피어나는 꽃들을 기다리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소박한 꽃보다 화려한 꽃의 가치를 우선시했던 자신을 되돌아보는 태도. 아니죠. 나중엔 복수초에 대한 강인함, 생명의 강인함을 알아가지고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닙니다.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꽃이 피는 봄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는 글쓴이의 조급함? 아니에요. 자연의 질서에 맞춰서 너네들 알아서 피어나라. 너네들 알아서 이 자연의 순리에 맞춰서 나는 그거를 기다릴 거야지. 이거 아닙니다. 자연의 질서에 따라 차례대로 피고 지는 꽃들에 대한 글쓴이에 대한 애정과 기대가, 이게 맞겠죠. 출석부에 알맞은 의미는 이걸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의 질서에 맞춰 피어나는 꽃들에게 애정, 기대, 기다림, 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5번 소중하게 가꾼 꽃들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함께 즐기는 마음. 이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 맞죠? 글쓴이가 같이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즐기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문제가 뭐죠? 출석부에 관한 의미였어요. 이 출석부는 어떤 의미다? 글쓴이가 마당에 알아서 피어나는 그 꽃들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번 시간보다 조금 짧았을 수도 있는데 이거 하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우가 일단 해설한 거 기억 잘 해주시면 되고 무슨 표현법이 쓰였는지까지 잘 정리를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의 꽃, 오우가의 꽃, 그리고 꽃출석부의 꽃, 이 두 개의 꽃이 의미하는 게 각각 다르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두시고 마지막으로 출석부에 관한 의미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아마 2020년 부분의 문학 부분은 그렇게 어렵게 풀지 않으실 겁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시간이 되면 지금 2019년을 건너뛰었는데 2019년도 찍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공부하시고 시험 잘 보세요.